Terrain features of Israel and surrounding nations. 항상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이스라엘과 주변 국가들입니다. 우선 이스라엘 내의 지형 지물입니다. Sea of Galilee, 갈릴레아 호수입니다. Jordan River, 요단강에서 만나지 하는 요단강입니다. Dead Sea, 죽음의 호수라 불리는 사해입니다. West Bank, 서안지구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육 일 전쟁 이후 이스라엘이 점령한 구 요르단령 지역입니다. Gaza Strip, 지금도 시끄러운 가자 지구입니다. 주위의 지형 지물과 국가들입니다. Mediterranean Sea, 지중해입니다. 지중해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보겠습니다. 레바논, 레바논입니다. 시리아, 시리아입니다. 이라크, 이라크입니다. 조던, 조던입니다. 바로 아래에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가 있군요. 그 왼쪽으로 Red Sea입니다. 홍해, Red Sea. 바로 위로 Egypt, Egypt가 있습니다.